준석이가 웃어. 준석이라 그랬죠.
예, 저 큰 애가 준석.
준석.
준석, 준석 여기
목사님하고 있는 게 큰.
하나, 둘, 셋.
있다. 아, 뭘
애기 한 명은 자네.
준석아, 그리스도.
예, 애기를 앞으로 좀 안어. 애기 얼굴 좀 보이게.
코치 안 돼. 참 파묻혀서 안 돼. 안 되지, 안 되지.
하나, 둘, 셋.
그리스도.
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.
목사님 입이 가려서 옷이 잘 안
자, 아 그래 그래 다시 하고 그럼 다시 하고.
다시 예쁘게.
보이니까.
아 다시.
잠깐만.
어, 어.
얼굴을 잘생긴 얼굴을 이렇게 넥타이까지 나와야지.
오케이 오케이. 어 그래 그래 맞아 맞아.
그지, 그지.
왜 다시 이따가 데려다 줄게.
좋아, 좋아.
자 다시 한번 찍어주세요.
너 가, 밥 먹고 가. 너 혼자 있잖아, 어차피.
자,
하나, 둘, 셋.
어차피 너 혼자 있잖아.
웃어주세요. 엄마 웃어주세요.
집에 혼자 있잖아. 아무도 없잖아. 밥 먹고 가. 이따 데리고 가.
하나, 둘,
자, hello.
애기는 먼저 가고 애기 한 살일 때 좀 도와줘.
하나, 둘, 셋.
준석아.
어, 뭘, 뭘, 뭐, 박수, 박수, 박수.
예쁘게. 어. 예쁘게.
축하해요, 축하해요,
사랑해요.
이따 이따 상 차려가지고 나중에 돈 먹고 해.
축하해. 응, 응. 자, 아빠가 한번 안아주세요.
뭐야, 뭐야.
아유, 얼마나 보고 싶어 그래.
저쪽에다 해놨으니까 이따 가서 밥 먹어.
여기는 뭐 했어? 얘네들?
백 일 축하합니다.
이거, 이거 왜 이렇게 이쁘게 해놨어?
예, 백 일 축하합니다.
예, 이제 저희
밥 먹어야지.
여기 손.
일단 밥 먹고 와.
자느라고 정신없다. 응.